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돌 전체를 살려주는 문제인데요. 자, 이 문제 살펴보시면 여기 있는 백돌 안에서 어, 흑이 치중을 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백 살기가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여기 끊어지는 것과 여기 끊어지는 것 맞북이죠, 지금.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곳이 이곳입니다. 자, 이곳을 먼저 연결을 해볼 텐데요. 자, 이것 같은 경우에는 흑이 그냥 이곳을 끊어만 오더라도 이건 잘 안 돼요. 자, 백이 뭐 한 집은 확보됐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둔다면 자, 결과가 어떻게 되죠? 백이 여기나 여기든 둘 중에 하나 연결해줘야 됩니다. 하지만 먹여치는 게 있어서 옥집이죠. 마찬가지죠. 자, 이쪽이 아니라 뭐 이쪽으로 연결해 볼게요. 이것도 역시 옥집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는 백돌을 살릴 수가 없죠. 여기는 연결하는 거 안 돼요. 자, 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먼저 한 집을 확보하면 어떻게 되죠? 네, 이것도 역시 똑같습니다. 그냥 끊기만 해도 이전과 같은 형태가 똑같이 나오죠. 네, 똑같습니다. 이건 안 됩니다. 네, 똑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도 살릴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정답은 어디일까요? 네, 정답은 첫 수로 이곳을 먼저 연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흑이 끊었을 때, 자, 여기서가 문제예요. 자, 여기서가 백이 잘 둬야 되는데 여기서 이곳 너무나 두고 싶죠? 이곳 두면은 어떻게 되죠? 근데 이거 지금 촉촉수로 잡혔습니다. 이거 두면 별게 없어요. 네, 별게 없습니다. 근데 이곳 둬야 되는데 이거 먹여쳐 버리면은 이거 옥집이에요. 그렇다고 이곳을 두자니 여기 두고 여기 이런 곳 좀 노려보는 건데 흑이 그냥 따내기만 하더라도 이거 안 되죠. 네, 이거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는 백이 삼 번으로 이렇게 가는 건 안 되고요. 삼 번이 핵심이에요. 삼 번. 자, 삼 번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네, 백삼 번으로는 이곳을 젖혀오는 게 좋아요. 네, 이곳을 젖혔을 때 흑 입장에서도 이곳을 먹여칠 수밖에 없어요. 네, 먹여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따내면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게 있죠. 흑이, 흑은. 그래서 어, 이 백은 잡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거를 살리는 게 목적이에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는 희생이에요. 희생. 희생을 하고 이쪽으로 너 먹어라 한 다음에 자, 여기서 백이 이쪽으로 오면 선수죠. 네, 여기 끊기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흑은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두 집을 만들어서 내 몸통은 또 사는 이렇게 푸는 문제였는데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아까 흑이 여기를 먼저 먹여쳤잖아요. 그럼 그냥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냥 막게 되면요, 백은 이곳을 먼저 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흑은 따낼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는 그냥 침착하게 단수를 먼저 치는 거예요.
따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와서 똑같이 네, 살아버리겠죠. 네, 이런 식으로 백돌을 살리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수로 이곳을 가는 건 그냥 이렇게만 오더라도 이건 너무나 쉽게 백돌이 잡히겠죠. 여기로 오면 여기로 먹여치고 여기로 오면 이쪽으로 먹여쳐가지고 옥집이죠. 이렇게는 둘 수 없었고요. 그렇다고 백이 이쪽으로 오자니 역시나 똑같은 모양이 됐었죠. 이것도 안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이곳을 첫 수로 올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흑은 끊겠죠. 자, 여기서가 중요했어요. 자, 여기서 그냥 가는 거는 이거는 안 됩니다. 아무 수도 안 나요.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백삼 번으로는 젖히는 게 이 문제의 어, 핵심이었고요. 핵심 맥점 자리였고요. 그 다음에 흑이 만약에 이쪽을 먼저 먹여쳐 간다면 딸 수밖에 없겠죠. 이쪽으로 올 때 이쪽을 단수 치고요. 서로 단수기 때문에 흑은 딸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이곳이 선수가 되는 거죠. 이걸 희생을 하면서 선수를 만들어내고요. 끊기면 안 되니까 연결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오면서 깔끔하게 두 집을 내면서 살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흑이 먹여치지 않고 이쪽으로 온다면 이거는 그냥 이렇게 두면 돼요. 여기 뒀을 때 이쪽으로 또 단수 치고요. 따낼 수밖에 없는데 이곳으로 오면서 역시나 깔끔하게 두 집을 만들어서 백을 살리는 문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